안녕하세요. 초보부동산투자 정봉헌선생입니다. 지금 선산읍 포상리 계획관리 437평 땅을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지금 밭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천천히 한번 훑어보실게요. 네, 지금 앞에 펼쳐져 보이는 곳이 선산 앞들입니다. 멀리 구름 아래 산이 보이고 거기에 선산 시내가 한눈에 펼쳐져 보이죠. 여기는 화산리에서 산을 넘어오면 횡산리 거쳐서 선산 앞들이 펼쳐지는데요. 여기 앞들 땅은 농림지역이라서 평당 16만원에서 19만원, 20만원까지 이렇게 합니다. 선산도 구미에서 가깝기 때문에 인기 있는 곳인데요. 지금 선산 포상리 땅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는 곳이 진입로거든요. 2차선 도로에서 30m 정도 들어오면 됩니다. 예, 멀리 산 밑에 전원주택 지어놓은 거 보이시죠? 예, 판넬로 공간을 만들어 놓았는데요. 네, 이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평당 24만원에 매매하려고 합니다. 안테나도 보이시죠? 그리고 수도도 되어 있고요. 우리 주인분께서 아주 신경을 많이 쓰셨네요. 가축사육 절대 제한구역이라서 축사는 못 들어오고요. 선산 시내 10분 거리입니다. 구미에서 25분 거리이고요. 우리 주인 사장님께서 신경을 많이 쓰셨죠? 네, 판넬 안에 이렇게 컨테이너도 되어 있고요. 네. 아, 지금 배추하고, 네, 파하고 깨하고, 지금 이제 수확기가 다 되었죠. 감나무도 심어 놓으셨고요. 비닐하우스도 이렇게 차광막으로 해 놓으셨고, 불을 뗄 수 있는 솥도 보이네요. 양은 솥인데 둘레 호박도 보이고요. 감나무가, 감이 아주 먹음직스럽게 열려 있습니다. 오이도 있고, 예, 경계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주 고즈넉하게 고요한 곳입니다. 계획관리 땅이라서 전원주택으로 살아셔도 될 것 같아요. 좀 멀리 전원주택 보이시죠? 도심과 가까운 곳에 이런 땅에 전원주택 한 채 짓고 개 한 마리 키우고, 아까 멍멍이 소리 좀 시끄러웠죠? 네, 이렇게 소일거리 하면서 전원생활 만끽할 수도 있습니다. 평당 24만원이고요. 1억 1천만원 정도면 이 땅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구경 한번 와보세요. 지금까지 초보부동산투자 정봉헌 선생이었습니다.